고담시티의 저녁 하늘, 원형 서치라이트 안에 배트맨 문양이 떠오른다. 비밀 기지. 그는 배트모빌로 걸어가 망설임 없이 탑승한다. 배트모빌의 엔진이 깨어나고 자동문이 열리며 배트모빌이 출격한다. 밤의 도로. 배트모빌은 속도를 올리며 어둠을 가른다. 아캄시티에 진입한다. 불빛과 그림자가 차체 위를 스쳐 지나간다. 화학공장 앞 배트모빌은 바리케이트를 부수고 내부로 돌진한다. CCTV 화면. 조커는 침입을 알아보고 분노를 터뜨린다. 공장 내부 배트모빌 후방에서 금속 구체 두 개가 떨어진다. 배트모빌이 빠져나오고 뒤편의 화학공장이 거대한 폭발에 휩싸인다. 차창밖 풍경이 스쳐 지나간다. 배트맨의 눈빛은 전의를 다지고 있다.